플딱아재.
전파하리라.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위에 쪽 진영 걸렸을 때는 요렇게 그냥 숨어 계시면 됩니다. 블루에다 와드 박아놓고 여기다 숨어 있으십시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우리 선생님들 댓글 보니까 다들 가렌 도파민에 절여졌어. 이제 가렌 안 나오면은 나서스만 가지고는 아, 심심하네요. 너무 슴슴합니다. 맛이 싱겁네요. 약간 이런 반응. 예, 사람들은 느끼는 게 다 똑같죠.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그부 형님 당황했고 이 새끼 뭐지? 예, 늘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오버파밍하는 새끼다. 자, 근데 진짜 큰일 났네요. 채널의 정체성이 무너져가지고 나서스 채널인데 가렌 안 하면 재미가 없네 요새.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큰일 났네. 나서스 붐은 오냐? 올 리가 없지. 자, 장판만 개같이 칼질하지 않았어도 이런 일이 생기지는 않았을 텐데 오히려 좋다. 즐거운 협곡 생활을 할 수 있게 돼서 오히려 좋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본격적으로 이제 넥서스 파밍 해주면서, 자, 이제부터 적정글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딜레마에 빠지기 시작하죠. 이 새끼를 잡으러 가자면은 내 정글에서 너무 멀어지는데 이거 잡아야 되나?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그렇다고 안 잡자니, 아니 우리 기지에서 프리 파밍하게 놔두는 게 맞나? 이런 이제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정답은 이제 저도 모릅니다. 정답은 갱플랭크가 라인을 빨리 밀고 집으로 귀환을 탄 다음에 미니언이랑 같이 올라가는 게, 그게 이제 모범 답안인데, 그거를 뭐 알면 할 것이고 알아도 능력이 안 되면 못 하겠죠.
데마시아를 위하여
되었습니다.
자, 넥서스에서 라인을 밀고 죽었기 때문에 요렇게 걸어와도 라인 손해가 없다. 자, 라인만 빨리 지우고 넘어갑시다. 자, 요 정도로 해놓고, 아이고, 이거 정글 왔네. 아, 지금 딱 넘어가기 딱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이러면은 상당히 지금 곤란합니다. 지금 피가 반이 깎였기 때문에 요번에 한 번 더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라인을 밀어야 되는데 모르겠다. 한번 밀어봅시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역시나. 아, 역시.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플 개사기 챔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도란검 하나 띡 들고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게 이게 맞나요, 선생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이상한데. 그렇지, 우리 bottom nice shot. 자, 하지만 늘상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좋다. 빨리 많이 죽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빨리 많이 죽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갱플 피도 다 갈아냈기 때문에 요번에는 overfarming을 야무지게 조져봅시다. 부셔주면서. 그렇지. 자, 일단 갱플 집 타임이 살짝 꼬였습니다. 살짝.
우리가 곧
자, 믹서기 돌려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날강도 살짝 빠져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75년생 미드요. 아칼리. <laughs>
악행과 싸워라.
저보다 10살이 더 많은 분이신데 아칼리를 하시네. 진짠가? 75년생? 돌아버린 86년생인데 저분은 75년생 미드. 구라겠죠, 당연히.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칼리는 제가 봤을 때 75년생이 손도 대서는 안 되는 챔프 중에 하나거든요. 자, 포탑골드가 없을 때는 매 눈으로 달려가서 버텨주면서 존나 얄밉겠죠? 아, 이 새끼 뭐지?
깜짝 안 한다.
이게 바로 살자 가렌이다, 이 자식아.
불굴의 선봉대다.
자, 요런 식으로. 자, 정글 합류 너무 빠르고. 아, 잠깐만요. 살짝 빠져주면서. 아, 미드 합류 차이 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역시 75년생.
적을
와!
너 자신을 믿어라.
처치했습니다.
아니, 75년생 큰형님께서 솔킬 야무지게 땄고. 자, 조금 사고가 있긴 했지만, 예, 늘상 이렇게 하는 게 저의 가렌이기 때문에 뭐 2death 정도는 뭐 죽은 것도 아니죠.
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
야, 너 지금 3death인데 뭔 2death냐 라고 하실 텐데, 한 번은 이제 처형입니다. 예, 처형당한 거를 잊으시면 안 되겠죠. 날강도, 날강도, 달달하고.
내가 간다.
<laughs> 자, 샤코 오겠죠. 방금 유충 잡았다 메시지가 떴으니까 저 잡으러 오겠죠. 그렇지. 자, 동선 한번 빼주면서 라인 다 밀었기 때문에 손해 없고.
파괴했습니다.
자, 점점 몸값은 떨어지고 샤코 동선 파악했고. 자, 우리 정글 편하게 용 칠 수 있고.
자, 근데 샤코 같은 거는 사실 킬을 또 많이 주면 조금 위험하긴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저는 이제 죽을 때 갱플한테 죽어야 되거든요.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top을 kill을 몰아주고 제가 top보다 잘하는 그게 이제 제일 좋은데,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제가 뭐 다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지간하면 할 수 있으면은 상대 top한테 죽어야 됩니다. 정글한테 죽으면은 그 정글이 다른 라인 가버리면은 상당히 난감하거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요번 대포 라인을, 아, 이 자식 이거, 아, 야무지게 견제 들어오는데 살짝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학살 중입니다.
빠져주면서, 아니 저거 딱콩이 너무 아픕니다. 응? 쿨타임도 짧고 너무 아파. 저 챔프 좀 잘못 만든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눈도 깜짝 안 한다.
자, 빨리 라인 밀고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리의 행동은 미래를 결정한다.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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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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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아, 샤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자, 샤코 동선 파악했고. 자, 여기서 이제 텔 타고 복귀하면은, 예, 큰 손해는 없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아, 미니언 경험치 2개. 자, 선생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저 샤코가 우리 미드를 찔렀다거나 bottom을 찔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허리가 끊기고 우리 편 2명이 망하는 겁니다. bottom에 갱을 가면.
내가 선두에 서겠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말아먹었기 때문에 저한테 갱을 오는 거지. 투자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비유를 하자면 날이면 날마다 떨어지는 삼성전자에 이제 물을 타고 있는 행위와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예, 가렌은 점점 이제 돈을 안 주는데, 이 새끼 잘 죽어주네 하면서 이제 계속 가렌만 죽입니다. 재밌거든요. 제가 이제 멘탈이 나갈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죽는 게 일상인 새끼요. 멘탈이 나갈 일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이 이제 갱 안 당하면서, 아, 근데 bottom 갔네요.
우리의 용기는
자, 저렇게 bottom을 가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봐, 저거 봐. 우리 bottom이 힘들잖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갱을 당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무조건 제가 갱을 당해야 돼. 자, 요런 데서 깝치면은 저를 잡으러 오겠죠, 아무래도. 요런 데서 이제 계속 깝쳐주면서. 티아멧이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 속도 말 안 되고, 자, 5대 쓰기 때문에 이제, 아, 잠깐만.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저기서 한타 하면 좀 곤란한데. 빠져야 되는데, 그렇지. 빠지기만 하면 된다.
자, 여기서 이제 2라인 파밍을 할지 말지를 좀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칼리가 미드를 갔으니까 이거는 1라인 파밍. 맵을 보면서 아칼리가 이제 로밍을 간다 그러면 2라인 파밍을 조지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서포터가 저한테 붙어주는 것도 우리 bottom의 라인전에 약간 힘을 실어줄 수 있죠.
데마시아는 하나다.
자, 요거 아칼리 솔킬 따이면은 바로 2라인 파밍 갑시다. 집을 가네요. 집을 가면은, 자, 여기 샤코 보였고, 집을 가면은 이제 집 타임 동안 포고를 뜯길 수가 있기 때문에 2라인 파밍.
전진! 돌격!
아! 자, 요거는 우리 팀의 미드 포탑 수비 차원에서 이제 2라인 파밍을 하는 것이, 집 안 갔네. 자, 요렇게 라인을 지워주면은 우리 미드가 이제 집 타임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과감한 정의롭게
지금 우리 미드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집을 안전하게 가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네, 집을 가도 웨이브가 안 오기 때문에 사일러스가 할 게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양심 터졌고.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자, 지금부터 갱플랭크가 집을 찍었으면은 6, 5, 4, 3, 2, 집을 못 갔거든요? 바로 갈갈이 돌아주면서 테마시아 들어가라 이 자식아. 바로 이런 식으로. 자, 귀환에는 8초가 걸리죠, 선생님들. 부시에 들어간 시간을 딱 카운팅을 해가지고 바로 부시 밖에서 발분을 갈아버리는 센스.
진영을 무너뜨리라!
그것이 바로 플딱아재 더 캐리 머신의 스타급 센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오히려 샤코가 개같이 sitting을 해준 갱플랭크 대가리 깨버리면서 첫 포탑까지 먹어주면서 벌써 자, 여태 죽은 거 한 방에 다 만회했죠.
포탑 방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이 어쨌든 실수를 한 번씩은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실수를 딱 잡아가지고 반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쉽잖아.
너 자신을 믿어라.
응? 상대는 이제 갱플랭크 같은 놈들은 현상금을 달고 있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은 현상금을 뱉어대야 되거든요.
전진!
여기서 난입 터뜨리고 싹 빠지면은 따라오지도 못합니다. 이제는. 자, 못 따라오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안 따라온 건가? 자, 템을 좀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애들 지금 전부 top 갔거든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이럴 때는 무지성으로 top 백업을 가는 게 아니라 미드를 미시면 됩니다. 가까운 타워를 때리면은 상대방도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전진!
못 막으면은 뭐 개이득이고. 자, 애쉬 그러다 죽는다. 그렇지, 아펠리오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가리 갈갈이 대맛이야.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자, 싹 빠져나가주면서.
자, 상대는 top에서 우리 서포터 하나 잡았지만 우리는 이제 미드 밀고 원딜까지 1+1으로 챙겨갔다. 이것이 바로 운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선생님들.
빨리 빨리 움직이란 말이다.
이제 우리 부실 형님들은 일단 아, top에서 싸움 났네, top으로 뛰자 하고 무지성으로 top으로 뛸 겁니다. 분명히 미드를 안 민단 말이야. 근데 미드를 미는 판단, 이 판단을 하면은 이제 골드 플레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 게임은 철권이 아닙니다. 대전격투가 아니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이제부터는 난입 터뜨리고 싹 빠져나가면은 라인 클리어와 도주를 동시에 할 수 있다. 개사기 챔프죠. 갱플랭크도 개사기 챔프지만 가렌은 이제 더한 개사기 챔프다. 예, 라인을 대충 저렇게 지워놓고 집을 가면은 타워 철거를 안 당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75년생 아칼리 형님 잘하는데? 야, 계속 사일 솔킬을 딴다고? 자, 요거 이제 뒤로 싹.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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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왔다, 왔다, 왔다. 각 나왔다. 자, 여기서 게임 끝냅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거 못 버티냐, 이거?
심판하겠다.
아! 뭐야, 이거 상대 합류. 합류가 너무 좋은데? 와, 아칼리 형님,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아, 느려가지고 데마시아가 안 꽂히네, 이거. 아, 애쉬 옆에서 깔짝깔짝. 쓰레쉬 형님, 제발 한 번만 좀 땡겨보세요. 아, 이거를 브라움을 못 잡. 야, 가렌 개쓰레기 챔프네요. 개뚜벅이 쓰레기. 자, 가렌이 대회에 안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선생님들. 이거 개쓰레기 챔프네요. 이 자식들 이거 쳐돌았네. 갈갈이 갈아주면서 갈갈갈갈갈갈갈 데마시아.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평타 평타. 버텨라. 갑바로 버텨주면서 시간 묻혀주면서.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아따, 저 자식이 데마시아를 훔쳐가네. 저런 도둑놈의 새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우리 편 당황했죠? 아니, 이 가렌 뭐지? 이 새끼 계속 죽기만 하더니 왜 갑자기 잘하는 것 같지? 그게 바로 살자 가렌의 반등 타이밍이다, 이 자식들아. 큰형님. 와, 75년생 큰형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지컬 말 안 되고. 자, 사일러스 11레벨? 너 뭐 굶었냐? 레벨이 왜 그러냐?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영양실조네요. 자, 용 갑시다, 선생님들. 자, 사일러스 여기 있잖아. 사일러스 없으면은 쟤네 딜도 없어. 자, 두꺼비 하나 빼먹어 주면서.
자, 가렌이 여기 있으면은 사일러스는 자리 못 비우거든요.
미혹이 가장 큰 적이다.
그래놓고 먼저 달려갑니다. 자, 시야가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거든요. 타워를 지키고 있을 수밖에 없지. 저거 봐. 저기 지켜야 되잖아. 근데 저는 이미 합류 중. 아니, 아펠 형님 지금 그거 거기 있을 타이밍이 아닌데 이거.
너 자신을 믿어라.
아펠 위치가 너무 아쉬운데? 갈갈이 갈아주면서. 아, 뭐야 이거 움직이질 못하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느려지고요. 갱플랭크 이 자식 갈갈이 갈아주면서 평타 테마시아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상당히 침착했죠?
적은 전장의 화신.
아니 근데 그부 이 자식은 한타가 끝났는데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그부 이거 딜을 안 넣었네 한타 때 이거. 아, 근데 아펠 위치가 좀 아쉬웠다 이번에. 아니 그분은 레벨이 또 왜 이래 이거. 아!
아군이
자, 갱플 쳐돌았다 이거. 지가 지금 부시 안으로 기어들어온다고? 데마시아 이 자식아 침착하게 딸피까지 기다려주는 모습. 우리 선생님들의 댓글 피드백 적절히 반영해주는 모습. 이것이 바로 플딱아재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다 이 자식들아, 이 구독자들아. 자, 바론을 가든지 미드를 밀든지 하세요. 어영부영 잊지 말고 바론을 가든지 미드를 가든지 해라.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와, 아칼리 언니도 솔킬 땄잖아 지금. 5대3이잖아 지금. 샤코 넘어와서 칼 던지려고 할 거잖아. 살짝 빠져주면 어쩔 건데. 갑바로 버텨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우리 bottom nice shot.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바론은 조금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지금. 한번 정비를 합시다. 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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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쌈 싸먹기 각 나왔다. 아! 아! W 못 눌렀고요. 칼갈이 갈아주면서 뺑글뺑글뺑글뺑글. 대마시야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너 진짜냐? 가짜네요. 아, 미안. 아, 미안하다 아칼리 언니. 아, 가짜였네. 너무 진짜 같아서 그만. 살짝 빠져주면서.
습니다.
자, 지금처럼 잘렸는데 타워 근처에 있다. 절대로 백업 가시면 안 됩니다. 우직하게 밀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직하게 밀어야 돼. 다 잘렸고. 잣됐다 잣됐다. 자, 빼면서 막으세요 아펠 형님. 자, 어차피 교환하면 되니까 무리하지 마 제발. 빼면서 막으면 돼. 빼면서. 억제기 하나 밀려도 돼. 아펠 형님 당황하지 마. 내가 더 빨라. 아닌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닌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10초는 버티겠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좀만 버텨봐요. 라인 지우면서. 어쩔 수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빼면은 남자 아니야. 승부를 걸 줄도 알아야 돼. 그렇지. 어차피 우리 팀 나올 시간 됐잖아. 어찌저찌 막는단 말이죠. 게임 끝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16년 동안 철거만 한 사람의 철거 판단입니다. 집 안 가잖아. 저거 집 갔으면 게임 못 끝내죠? 하지만 전 게임 끝내죠? 자, 우직하게 넥서스 때려주잖아. 잘 막았습니다, 우리 형님들. 하드 캐리. 가렌 철거 하드 캐리. 말 안 되고. 그렇지. 가렌을 외쳐라, 이 자식들아. 아, 사명에 찍히는 거 보소. 아, 이 사람들 롤 좀 볼 줄 아네요. 아, 말 안 되고.